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요즘 구찌 슈프림 인기 많잖아요. 그 스니커즈도 신고 막 볼켓 같은 것도 입고 막 클러치도 입고 요즘 다 막 하나씩 들고 계신 것 같은데, 오늘 할 것은 이 구찌 꿀벌 장지갑 이 제품의 가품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번. 원래는 제가 늘 영상 찍다시피 이 정품과 가품을 양쪽에 이렇게 놔두고 서로 맞비교해 보면서 이렇게 딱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제 주변에 지금 이거 정품을 가진 사람이 없네요. 다들 군대도 가고 그래서. 그리고 사실 이 꿀벌 제품은 장지갑으로는 나오지 않습니다. 막 지퍼 지갑이나 아니면 반지갑 이런 식으로 나오지. 근데 제가 또 이 가품을 어떻게 구하게 돼서 이렇게 일단은 이 가품의 특징들 한번 영상으로 찍으면서 한번 파헤쳐 보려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 페북 슈겐코나 비프림에 여러가지 사진들을 올리면서 사람들한테 이 가품이랑 정품이랑 다른 특징이 뭐냐 이렇게 특징을 많이 알아왔으니까 이거 한 번씩 보면서 여러분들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네, 첫 번째입니다. 네, 여기 개런티 카드 보이나요? 네, 구찌에는 이런 개런티 카드가 아예 존재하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네, 다들 영수증이나 인보이스 이런 거를 주로 준다 하지 개런티 카드는 아예 주지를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만약 혹시 누가 이렇게 구찌 지갑이나 이런 거 제품 거래할 때 안에 이렇게 개런티 카드도 있습니다. 이러면 그냥 욕 한번 싹 뱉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할 때는, 근데 애초에 거래할 때 이렇게 인보이스가 있으면 확실하게 그냥 이게 정품인가 알 수 있으니까 하면 되는데, 보통 이렇게 거래할 때 보면 아, 저 인-, 영수증이나 구-, 그 박스나 이런 거 분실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제품만 보고 어느 정도 가품의 특징을 파악해서 이런 특징이 있는 제품은 거르면 되겠다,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래도 애지간히 있으면 개런티 카드 있는 제품 구하는 게 참 좋겠죠. 네, 그러면 자, 두 번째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왼쪽 봉제선 보이시죠? 네, 좀 더 항상 영상이 어둡다는 평을 많이 받아서 지금 한번 이렇게 랜턴으로 밝히고 있는데, 네, 왼쪽 봉제선은 잘 안 보이네요. 카메라로는 도저히 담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걸 어떻게 담지를 못하려나? 네, 어쨌든 요 왼쪽 봉제선이 있어요. 여기 여기 보시면 조그만한 선이 있을 거예요. 근데 보통 정품은 이 선과 이 선과 이 구찌 로고가 나란하게 일정하게 돼 있는데, 지금 아, 이게 특징 잡기 힘든데, 지금 가품인 경우는 아, 이렇게 보면 조금 편하실라나요? 요 구찌 로고가 점점 약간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경향이 있죠. 네, 얘들은 여기 있는데 얘는 조금 더 안쪽으로 튀어나와 있죠.
아, 이거는 지금 봉제선이 안 보이니까 딱 보여드리기 좀 힘든 특징 같은데, 어쨌든 정품을 보실 때는 이 구찌 로고가 일자로 나란하게 돼 있지 이렇게 점점 갈수록 약간 기울어져 있는 느낌? 그러니까 갈수록 구찌 로고가 조금씩 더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런 느낌이 없다고 합니다. 일정하게 쫙 돼 있지 이게 갈수록 안쪽으로 로고가 밀려 들어가는 이런 느낌이 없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지금 카메라에 요 선을 담기가 힘들어서 영상이 약간 좀 잘 안 찍힐 것 같네요. 네, 대신 다음 그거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도 최근에 얻게 된 정보인데, 어, 이, 이 정보는 신기하더라고요. 요 구찌의 U자 보이시죠? 어, 보인다. 네, U자가 지금 보면 양쪽 굵기가 일정하잖아요. 원래 정품을 보시면 왼쪽이 좀 더, 왼쪽 U 할 때 왼쪽 작대기 부분이 굵기가 좀 더 굵고 오른쪽 작대기 부분이 굵기가 좀 더 가늘다고 합니다. 어, 지금 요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이 그거 가품 만드는 게 그거 디테일을 못 살렸나 보네요. 이거는 저도 처음 안 정보라서 매우 신기합니다. 요 구찌 할 때 U자가 왼쪽 작대기는 좀 더 굵고 오른쪽 작대기는 가늘다고 합니다. 아, 이거 정품을 구해서 참 이렇게 막 비교해보, 막 비교해 드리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 지금 그게 안 돼서 참 아쉽네요. 그리고 이것도 마지막으로 구찌 정품을 보면 안쪽에 요 가죽 부분이 이래 번쩍번쩍거리는 현상이 없이 그냥 고급지고 좀 매끈한 느낌이랍니다. 근데 가품은 당연히 바깥 부분도 이렇게 안 좋은 재질, 이거 약간 플라스틱 재질 느끼고, 이거 만지면 애초에 티가 확 나실 거예요. 이걸 만지면. 아, 참 여러분들도 한 번씩 다 만지게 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네요, 진짜. 그리고 안쪽 가죽 부분이 이렇게 번들번들한 그게 없답니다. 하, 근데 이번에 정품을 이렇게 옆에 딱 놔두고 비교를 못 해드리니까 이렇게 설명이 좀 매끄럽지 못한 분 죄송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 정도 제품을 구할 때는 그래도 인보이스가 있는 제품이나 구성품이 있는 제품을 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 꼭 이거 정품을 구해서 양쪽으로 옆, 양쪽을 동시에 비교해 보면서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상이었습니다. 조만간 또 다른 톰브라운 같은 브랜드 제품으로 영상 찍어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